자, 28번, 628번 다시 풀어봐. 맞춰라. 맞춰야 된다. 음. 틀리지 말고. 천천히. 왜 급해? 빨리 풀면 지금 하려고 하는 거 아니야? 잘난 척 하려고 하는 거 아니었어? 그지? 맞지? 천천히 풀으라고. 천천히. 아니, 맞았어요. 그래서 아, 한 살이 틀렸구나. 지금 한 살이 너 빼고 다 맞았다고, 지금. 굳이 왜 계산이 틀리냔 말이야. 모르는 것도 아닌데. 자, 28번 넘어갔고, 30번 문제 다시. 30번 계산 복잡하지? 문제 잘 읽고 풀어. 두 1차 방정식 모두 해가 2라고 나왔어. 해가 나왔네? 대입해도 되겠다. 그래서 각각 A와 B를 따로따로 구하면 되는 거예요. 계산 틀리지 말고, 한선아, 차근차근 대답만 잘하지 말고, 어?
제발 알려준 대로 계산하세요. 알려준 대로. 갑자기 분수 나와서 통분하고 그러지 말고. 내가 알겠지? 전혀 그렇게 가르친 적이 없는데. 통분이 웬 말이야. 어허. A만 지워. A는 몇 지워버려. 다시 계산해 보겠습니다. 꼼꼼하게 계산해. 네가 이항시켰을 때 어떻게 되는지. 지워 다시. 거기서 어떻게 할 거야?
빼야죠.
어떻게 뭘 빼는 건데? 어떻게 누구를 이항시켜? 4를 이항시킨다고? 10 플러스 A는 4에서 A는 몇이다라고 구할 건데?
네.
10을 오른쪽으로 이항시키겠지.
네.
그럼 A는 그렇지. 그래, 그렇게 나와야지. 생각을 하면서 하라고. 네가 뭘 이항시키고 어디로 가는지. 그건 알고 해야 될 거 아니야. 말 알겠어?
네.
그렇지. 너는 이제 약간 좀 하는 방식 이해가 되네. 다시 되돌아왔네. 어? 아까 아니었는데. 어? 너 솔직히 인정하잖아. 아까 아니었잖아. 어? 그래. 아니, 며칠 쉬었다고 이게 아까 전에 그렇게 하락하는 게 말이 돼? 어? 미안아. 이 다시 구해라. 이래서 못 구하는 거야. 뭐, 그, 곱하래?
그러네요.
문제 똑바로 안 읽네. 어? 문제야. 어? 왜 문제를 제대로 안 했지? 어, 맞았어.
됐어. A 더하기 B를 하면 돼. 이러면 안 된다니까, 이러면. 어? 자, 봅시다. 일단 해가 2라고 나와 있어요. 잠깐만. 해가 언제구만. 시연아. 해가 뭐라고? 2라고 나왔네. 해가 2입니다. 해 대신에 2 집어넣어서 정리하면은 3분의 뭐라고 써야 되는 거야? 3은 3분의 3은 몇이야? 그럼 처음부터 1이라고 쓴다. 1 플러스 이 정도는 네가 이제 암산해야 돼. 이유다 2 집어넣으면서부터는 1이라는 건 다 이해하잖아. 이거는 10분의 A는 뭐라고 써야 되나? 그러니까 오케이. 뭐 할까? 며칠 곱해야 되니까 10 곱해서 불러봐요. 다시 뭐라고? 10 플러스 10A라고? 그래, 생각하고 얘기해. 너한테 지금 빨리 뭐야? 다음 거 5분의 20 곱하면 몇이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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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이야? 이렇게 안 물어봐. 정확하게 얘기를 하라는 거야, 나는. 네가 좀 늦게 대답해도 돼. 상관없어. 정확하게 대답해야지. 생각하고 얘기하라는 거야. 그 생각하는 시간을 넌 자꾸 연습을 해야 되는 거야. 빨리 대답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오케이? 몇이에요? 다음 거? 그 다음 어떻게 할까요? 누구를? 10을 이항시켜요. 이항시키게 되면 몇이게요? 그래. 6, 마이너스 6? 이렇게 하면 넌 좀 덜 생각한 거야. 그것까지 생각하고 나서 마이너스 6이요 라고 처음부터 얘기했어요. 무슨 말인지 이해 갔어? 그 연습을 하는 거라고. 무슨 말인지 이해가? 다시 그렇다면 A는 구했고요. 여기다도 뭐 2를 대입할 거야. 오케이? 불러봐요. 4에 오케이. 잘 안 보여? 자, 보이지? 이거 안 보인다 그러면 말이 안 된다. 정리할 거예요. 요거 계산하면 몇이야? 됐나? 그 다음 어떻게 할 거예요? 얘를 이쪽으로 이항시켜? 왜? 왜 얘를 이쪽으로 이항시키지? 네가 구해야 되는 건 이 식에서 지금 뭐 구하는 거예요? B를 구하는 거야. 여기 B. 왜 B가 꼭 왼쪽에 있어야 돼? 등호를 쓰면은 꼭 문자가 여기 있어야 되는 거야? B는 몇이다 이렇게 구해야 돼. B는 몇이다 이렇게 구하면 안 되나? 이렇게 꼭 구해야 되는 거야? 이렇게 구하면 안 돼? 다시 질문할게요. 그 다음 뭐 해야 돼요? 그렇지. 얘를 이쪽으로 이항시켜야지. 그러면 B는? 그래, 이렇게 구해도 되잖아. 왜 굳이 얘를 이쪽으로 이항시켜도 상관은 없어. 얘를 이쪽으로 다시 이항시켜서 하면 되는 거니까. 상관은 없다고. 근데 불필요한 계산을 하잖아, 네가. 얘 이쪽으로 이항시키면 몇 의 B? 넘겨요. B는? 이렇게 계산해도 상관은 없다고. 근데 이렇게 계산하면 네가 하는 게 더 많아지니까 계산 실수할 확률이 더 높겠지. 무슨 말인지 이해 갔어? 좀 더 간단하게 계산을 해야지. 할게. 말이 가요? 그럼 A랑 B 구했네. 문제에서는 뭐 구하는 거라고 준수야? 근데 왜 곱하는 거? 안 돼. A 더하기 B 하면 몇이에요? 계현아, 알겠니? 너는 왜 아닌 척이야?
어디? 어디, 어디? B가 틀렸는데 B가 어디 있어? B값 구한 거 어디 있어? B 구한 거 어디 있냐고. 그게 B 구한 거야? 그 밑에 6은 6이다는 뭐야? 뭐야? 아, 뭐야? 네가 쓰는 거에 다 나와 있잖아. B 어떻게 구한 거요? 그리고 알파벳 쓸 때 B 똑바로 써. 6인지 B인지도 모르겠고. B 써봐, 알파벳. 6 써봐. 확실히 분리시켜서 써. 어? 아, 더 해야 돼, 더. 자, 다음 거. 31번 문제. 봅시다. 가요. 얘도 시키는 거 아니야. 자, 방정식의 해가 어떻다고? 같다라고 나와 있어요. 방정식 두 개 있네. 왼쪽에 있는 식이 있고 오른쪽에 있는 식이 있어요. 됐나? 왼쪽에 있는 식은 그냥 x 1차 방정식이지만 오른쪽에 있는 건 a가 들어가 있어. 그럼 첫 번째 얘들이 고민해야 될 거, 왼쪽 거 오른쪽 거 누구부터 계산해야 될까? 도현이. 당연히 왼쪽부터. 왜? 해를 구할 수 있으니까. 이 두 녀석의 해는 어떻다고? 같다라고 나와 있잖아. 그러니까 난 왼쪽 걸 구해서 해를 먼저 알아내야 될 거야. 말 이해 갔나요? 그럼 해를 구할 거면 치현이 불러. 어떻게 한다고? 어디를 어디로 이항시킬까? 누구를 어디로? 쪽으로 이항시켜요. 그럼 몇 x? 그 다음 3쪽으로 이항시키게 되면 생각하고 얘기하라 그러니까. 그지? 네가 생각하고 얘기하면 지금처럼 어? 아, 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고. 그 시간까지 투자를 하란 말이야. 대답을 하기 전에. 무슨 말인지 알겠어? 왜냐면은 니네들이 내가 시키면은 맨 처음 대답했다가 어? 아, 마이너스 몇이에요? 아, 다예요. 근데 니네들이 실제로 풀 때는 그냥 적는다고. 아, 알을 안 해. 그 생각까지 안 한다고 그냥 적는단 말이야. 그게 실수가 되는 거야, 계산할 때. 알겠어? 다음, X는? 그래. 그러면 해가 나왔네? 그럼 이 방정식의 오른쪽에 있는 이 녀석의 해도 뭐가 되는 거예요? 2. 그럼 지인이 불러.
는 8-1은 몇? A는? 어떻게 할 거야? A 어떻게 구할 거야? 이항시켜요. 그럼 A는 오케이? 알겠습니까? 그래서 답 A는 3인 거고요. 그 밑에 있는 거 32번 다시 생각하고 풀어요. 그냥 풀지 않는다. 생각하고 푸는 거야. 두 방정식, 1차 방정식의 해가 서로 같답니다. 생각하고 풀어요. 얘를 이렇게 이항시켜야지. 얘를 남겨놓고 얘를 이항시켜야지. 괄호를 풀 때 얘 하나, 얘 하나, 하나씩 하나씩 생각하면서 풉니다. 아까 왜 그랬어, 맨 처음에. 네 이상하지? 그지? 응. A를 A 다시 써. 이게 A, 이게 A. 일단 너무 하면 이 정도, 일단 다시 써요. 여기서부터 다시. 그래. 바꿔. 생각하고 풀어야지, 자꾸. 어디 있어? 오케이. 그래. 생각하고 천천히. 급한 거 아니야? 어? 급한 거 아니야.
됐어? 자, 봅시다. 왼쪽 식하고 오른쪽 식하고 두 개 있네요. 누구부터 계산할 거야? 오른쪽 거 먼저 계산할 거지? 그럼 치현이 풀어봐. 오른쪽 거.
5,
5 괄호치고 그대로 쓴다고 이거를?
5, X, 5, 4, 5,
그 다음 뭐 할 거야?
1, 1,
얘를 이쪽으로 이항시키고 그리고 끝?
그리고 4, 1,
4? 4? 4? 요 4 얘기하는 거야?
4, X,
그렇지. 4x를 이항시켜요. 이항시키면 어떻게 되는데? X.
1,
해가 3 나왔네. 그럼 이 방정식의 해도 몇이에요? 3. 그럼 3 어떻게 해? 대입시키겠지? 맞나? 대입시키면 어떻게 될까? 네가 직접 얘기해야지.
마이너스
다음에 어떻게 할 거야? 응?
5를
이항시키면요? 다음 식을 불러야지. 10이가 돼.
A는
그래. 다음.
A는
그래. 이해했어? 자꾸 생각하면서 문제 풀어야 되는 거야. 네가 할 때도 그게 익숙해지면은 그 생각이 자연스러운 거야. 너희들 잠깐 쉬었다가 해 하면 너희들 자연스럽게 뭐해? 핸드폰 꺼내지. 아까 아무 생각 없이 핸드폰 꺼내더만. 쉬라니까. 그렇게 자연스럽게 네가 어느 순간에 그냥 넘기면 A, 3A는 12, A는 4. 쉽게 계산이 될 거라고. 그 생각이 자연스러워지면. 무슨 말인지 알겠어? 얘네들이 핸드폰을 할 때도 뭔가 할 때도 뭐 키고 뭐 어플 키고 뭐 할 때도 그냥 자연스러운 거잖아, 그게. 어떻게 할지 몰라서 어르신들, 막 할아버지, 할머니들 보면, 어? 어, 얘가? 이거 부자연스러운 거야. 왜? 잘 모르니까. 무슨 말인지 네가 지금 이 상황인 거야.
그게 자연스러워지게끔 자꾸 해봐야지. 하다 보면 늘어. 그치? 자, 다음 밑에 있는 거 34번, 34번. 아니다, 아니다. 33, 33. 하나씩 다 하자, 오늘은. 33. 오늘 어차피 마지막이라서 하나씩 다 해야 되겠어. 문제 읽고 이해하고 나서 문제 풀어요. 그냥 막 계산하지 말고. 하는 방식부터 하나씩 차근차근. 왜, 뭐야? 네. 그래. 현서.
네.
내가 알기로는 네가 원래 잘해. 네가 안 하는 거야. 그건 인정하지, 너도. 왜? 너 학원에서 이게 1점 안 하는 거야.
네.
맞지? 학원에서 빼고 공부를 아예 안 하잖아.
네.
그치? 아마 공부하는 거 알거든, 내가. 응? 뛰면 잘할 것 같은데, 그치? 좀 잘해라.
네.
A는 어디, B는 어디 있어?
A는 마이너스
아, 진짜. 여기에서 마지막에 있어. 아, 생각해. A를 구할 거야. 아닌데. 너무 어렵게 생각을 해. 이거 지금 안 되는 거야. 그런 문제 이해가 안 가? 왜 이거 써놨어? 문제를 잘 읽어야지. 문제에서 지금 20, 28. 그래서 지금 이거 구해서 여기다 넣어서 이거밖에 왜 이거밖에 안 써? 그건 어디 갔어? 이게 어디 있어? 어? 그래. 알겠어? 그렇게 생각하면 충분히 푼다고. 무슨 말인지 이해가? 느린 게 문제가 되는 게 아니라 잘못 계산하는 게 문제가 되는 거야. 느린 거는 나중에 풀다 보면 속도가 빨라져. 그래서 상관없어. 푸는 방식을 그대로 풀어야 되는데 그게 잘못되면 계속 잘못되는 거야. 막 푸는구나. 재현아. 응? 이렇게 돼버린다고, 이렇게. 재현아, 이렇게 돼버리는 거야. 자, 봅시다. 문제 읽었어요. 자, 요 식 하나랑 오른쪽에 있는 이 식 두 개가 있네. 맞나? 이 해가 x는 모두 b라고 나와 있어. 됐나? 해가 나와 있다고 해서 그냥 무작정 대입하는 게 아니야. 도현아. 이 왼쪽에 있는 해랑 오른쪽에 있는 해가 둘이 같다라는 거잖아. 맞아? 둘이 같은 건데 그게 b라는 거야. 그럼 해를 구해서 아, 그 해 값이 b다 라고 구하면 되는 거라고. 그걸 대입하는 게 아니라. 자, 해가 나와 있어요. 대입한다고? No. 대입하는 문제들도 있지만 얘는 해를 구할 수 있어, 없어? 왼쪽에 있는 식 해를 구해볼고 구할 수 있잖아. 그럼 해부터 구하자. 뭐 곱할 거예요?
응? 어, 10을 곱했어요? 10을 곱하면 어떻게 될까? 응? 왜 B야? 대입 안 할 거라니까? 어, 해 구할 거야, 그냥. 해를 구할 수 있잖아. 어, 불러야죠? 어, 근데 너는 뭐라고 썼어? 그치. 이런 거에서 실수가 이제 일어나는 거야. 곱해줄 때는 하나, 하나, 하나. 다 똑같이 곱해줘야지. 이해가? 다음은? 음, 음. 돼? 그러니까 이런 건 모르는 게 아니라 실수하는 거야. 네 식을 보면 여기에서 이거 하나 빠져 있어. 0 하나. 그래서 맨 처음에 B가 잘못 나온 거야. 이해가? 음. 10입니다. 그 다음 어떻게 해? 이항시켜요. 몇 X? 넘기면 마이너스? 그래. 그럼 X는? 아, 해를 구했어. 이게 뭐가 된다고? 문제에서는 B랑 같대. 그러니까 B가 몇이라고 얘기해 주는 거예요? 이렇게 같다라고 비교를 하는 거야. 무조건 대입하는 게 아니라. 말 이해했어? 어. 그럼 비교를 해서 A, B가 마이너스 5라는 건 알겠고, 해가 마이너스 5로 같다는 거네? 그럼 난 이 식에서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 그렇지. 대입.